드디어 케냐에서의 첫 번째 사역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고 어, 나쿠루 누루처치 어, 부속 유치원이죠. 여기 아이들을 만날 시간에 제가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어, 저기 멀리서 아이들 목소리 들리는데 어, 조금은 긴장이 되네요. 화장실을 갔다 온 아이들이 깨끗하게 손을 씻고 들어가는 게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로이와 노아는 신이 나서 뛰어다닙니다. 이호영 선교사님이 한국에 오실 때마다 아이들 눈이 생각나서 빨리 가봐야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어, 이제는 무슨 뜻으로 하신 말씀인지 좀 알겠습니다.
So let me introduce about them.
Na tutaonyeshwa kila mmoja na majina yake. Msikilize.
The pastor of the church, the guest, one of the guests.
너무 무서운데.
The son's wife, and uh, another church member. And he is uh, the pianist.
Ah, huwa anacheza keyboard, piano.
조금 길 수도 있는 소개였는데요. 아이들이 참 잘 들어주고 박수도 쳐주었습니다. 잠시 후에 아이들은 뒤에 모여서 뭔가 외우는 것을 보여줬는데 아마 주기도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호영 선교사님에게 안겨있는 저 아이는 평소에는 안 그런데 선교사님만 오면 이렇게 안기고 어, 투정을 부린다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캔디와 풍선을 나눠줄 시간입니다. 아이들이 참 질서정연하게 앉아서 캔디를 받고 또 감사해하는 모습이 너무나 인상 깊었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 주의 사랑에 감격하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자.
노아도 거기 친구 놀러 와세요. 노아, 노아 일로 오세요. 예, 가진 친구들 옆으로 가고.
하늘을 건너 꿈속에서 보았던 평화의 땅, 아버지가 돌보시고 함께 계시는 아름다운 나라, 그곳에서 새싹처럼 돋아나 성전을 누리는 우리 다가오는 그날을 노래하네. 그곳에서 새싹처럼 돋아나 성전을 누리는 우리 다가오는 그날을 노래하네. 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 자랑스런 백성들아, 새 옷을 입고 기뻐하라.
저 친구들 가봐요.
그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
예. <laughs> Hi. Oh, you green. You have green.
주의 사랑에 감격하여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자.
A pink, blue. Wow. Wow, green. <laughs> 와. <laughs> Wow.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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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밤하늘을 건너 꿈속에서 보았던 평화의 땅,
High five. Hi. <laughs> Hi. Hi. <laughs> Hi. Hey. <laughs> Hey.
아버지가 돌보시고 함께 계시는 아름다운 나라, 그곳에서 새싹처럼
Wow. 여기는 preschool이니까 뭐 저기 두 살부터 여섯 살까지. Hey, high five, five, high five.
돋아나 성전을 누리는 우리 다가오는 그날을 노래하네.
더? 하이파이브. 예.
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 자랑스런 백성들아, 새 옷을 입고 기뻐하라. 그가 우리에게.